자, 35번 직독하겠습니다. 직선으로 해서 많은 그 미신이 있습니다. 뭘 둘러싸는, 연극계를 둘러싸는 이 미신들은요, 어떤 거라도 될 수 있거든요. 어디에서, 그러니까 원치 않는 거 말하는 거를 마지막 줄, 그러니까 그 희곡의 마지막 줄을 말하지 않는 거. 뭐 하기 전에, 첫 번째 그 관중이 오기 전에. 거기에서 어디에 이르느냐면 이제 원치 않는 거, 예행 연습하는 거를요. 이 커튼콜을요. 뭐 하기 전에, 최종 예행 연습 전까지는. 아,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비극 맥베스는요, 그렇게 말이 되어집니다. 아, 저주받았다라고요. 그리고 피하기 위해서 문제들을 이 배우들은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. 그 제목을요. 그 희곡의 제목을 크게 말하지 않아요. 극장 안쪽에 있거나 아니면은 극장의 어떤 장소에 있을 적에, 뭐 이를테면 뭐 예행 연습하는 방이라든가 아니면 의상하는 그 방 말이죠. 아, 상호작용, 무엇 사이에? 청중과 그리고 배우 사이의 상호작용. 그 희곡에서의, 연극에서의 그게 영향을 미친다. 배우의 공연 또는 수행도에 영향을 미친다. 뭐 어쩌라고요. 그렇죠? 아무 상관없는 말이고. 왜냐하면 그 연극이 스코틀랜드를 배경으로 하니까 그 암호 코드, 당신이 말하는, 그러니까 당신이 필요할 적에 말하는 거, 그 제목을 희곡의 제목을 말할 필요가 있을 때 당신이 말하는 그 비밀 코드는 스코틀랜드 희곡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. 만약에 당신이 진짜 말하잖아요. 그 제목을요, 그 실수로 우연히. 그럼 전설에 따르면 다음과 같습니다. 당신은요, 밖에 나가야 돼요. 그 다음에 세 바퀴를 돌아야 됩니다. 그리고 다시 돌아와야 돼요. 극장으로요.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굳이 이런 난이도도 흐름을 짚어줘야 돼? <laughs> 간단하죠. 연극에서의 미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 근데 갑자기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죠. 3번에서. 뭐라고 얘기합니까? 상호작용 중요해. 중요하긴 하겠지. 봅시다. 있습니다. 많은 이 미신들이 있어요. 뭘 둘러싼? 5번이죠, 5번. 그렇죠? 뭘 둘러싼? 연극계를 둘러싼 그런 많은 미신들이 있습니다. 일형식, 그렇죠? 장소부사가 앞으로 나와서 도치한 겁니다. 어, 미신은 그럴 수가 있습니다. 어떤 거든 다 될 수 있어요. 어디에서 어디까지 될 수 있습니까? 바로 원치 않는 것에서, 말하는 것을 원치 않는 것에서 리허설하는 걸 원치 않는 것까지에 이릅니다. 이겁니다. 다 이거죠. 다 이거. 예? 다 이거죠. 얘도 뭡니까? 뒤에도 다 이거야, 뭐. 어차피. 그렇죠? 그래서 마지막 줄. 뭐냐면 이제 마지막 대사. 어? 그 희곡의 마지막 대사를 말하는 걸 원치 않는 거. 뭐 전에. 뭐 전에. 첫 관중이 오기 전에 그렇게 하지 원치 않는 것에서부터 커튼콜을 연습하지 않는 거. 뭐 전에? 최종 리허설 전에 말입니다. 그래도 이거는 이제 접속사 쓴 다음에 주어 동사를 썼고 이건 전치사를 쓴 다음에 그냥 명사를 쓴 겁니다. Before가 접속사와 전치사가 모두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글이군요. 셰익스피어의 아주 유명한 비극 맥베스는 말해집니다. 응? 말해집니다. 뭐 한다고? 저주받았다라고. 일본의 수동태가 맞는데 이것도 긴 설명 안 하고 여기다 그냥 간단하게만 하겠습니다. 아, 사람들이 say 한다 뭐뭐라고. 응? 어떤 애가 이런다고. 그럼 얘를 통으로 잡아서 앞으로 뺄 바야 뒤로 보내고 가주어 바로 때린 다음에 It is said. 그게 말해지거든. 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. 근데 이제 또 얘 나오고 싶은 거지 이제. 야, 그냥 이럴 바에야 내가 나와서 내가 뭐뭐라고 말해진다 이러면 안 될까? 형, 그럼 어떡해? 나는 너? 야, to부정사로 가면 되잖아. 그럼 내가 붙여줄게 뒤에. 해가지고 얘를 앞으로 빼거든요. 얘가 말해진다. 응? 얘가 말해진다. 뭐 얘를 어떻게 뺀다? to로 뺍니다. 이해됐습니까? 이게 이거야. 이거 이거 이거. 알겠습니까? 유명한 비극 맥베스가 뭐라고 말해진다? 저주받았어. 이 형식이에요. 봐봐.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그 비극 맥베스가 저주받았어. 얘는 일종의 연결동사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마치 이 형식에, 마치 이 형식이 아니라 이 형식 맞아요. 예. 그리고 문제를 피하기 위해 배우들은 절대 말하지 않아. 그 제목을 말하지 않아. 희곡에 큰 소리로 말하지 않아. Say out loud. 크게 말한다 이 말입니다. 뭐 할 적에, 응. 어디에 있을 때? 극장 안에 있거나 아니면 연극의 장소에 있을 적에 약간 뭔가 허전할 거라고 느낄 겁니다. They are이 생략돼 있는 거예요. 뻔하니까. 이런 거 이제 초광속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. 이게 생략돼 있는 거예요. 그들이 극장 안에 있거나 극장의 공간에 있을 때. 얘는 이제 무시하고 왜냐하면 일단 since는 왜냐하면입니다. 왜냐하면은 그 희곡이 스코틀랜드를 배경으로 하니까 그 비밀 코드, 어떤 코드? 네가 말하는 비밀 코드. 목관 생략돼 있죠. 응? 응. 언제 네가 말할 필요가 있을 때 그 제목을요. 희곡. 어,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? 그때 네가 말하는 비밀 코드는 스코틀랜드식 희곡이다 라는 겁니다. 만약에 네가 진짜 말하잖아. 그 제목을. 응? 실수로 말하잖아. 실수로. 그러면 이거 아, 통암기가 났습니다. Legend has it that 이러면은요. 전설에 따르면 뭐뭐와 같다. 이 정도 되는 말입니다. 어, 전설에 따르면 뭐랑 같다? 바로 당신은 세 가지나 해야 되네요. 어. 첫째, 밖에 나가야 돼. 본동사 첫 번째 걸리는 거. 밖에 나가. 어. 두 번째, 세 바퀴 돌아. 어지럽겠네요. 그리고 and 다음에 뭡니까? 그리고 다시 돌아와야 돼. 어. 수고 많으셨습니다.